이 안에 고기가 들어있어. 삼겹살이 이제는 맥주캔처럼 캔 속에 아예 넣어서 출시가 되었어요. 이야, 세상이 진짜 어떻게 달라고 이러냐. 오늘 보여드릴 고추장찌개용 고기를 인터넷에서 구매하려고 서칭하다가 어느 순간 제가 이 구매 버튼을 눌러버렸어. 여보 미안해요. 아, 저도요 벌써 두 번째 구매했고요. 광고 절대 아닙니다. 야, 진짜 광고면 좋겠다. 한 달 전에 제가 고추장 직접 만들었잖아요. 오늘 직접 만든 고추장을 이 박두개봉해서 고추장찌개 천만 원짜리 비법 알려드릴 건데요. 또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고 또 장사를 당장 해야겠네 하면 큰일 나. 요즘 경기 안 좋다. 비법 바로 공개할게요. 바로 고추장찌개용 국물을 멸치도 아니요, 쇠고기도 아니요, 해물도 아니요, 바로 보리차 티백을 사용하시면 끝난 겁니다. 이게 뭐라고? 참 쉽게도 가르쳐준다잉. 그런데요, 저는 오늘 이 캔 속에 들어있는 이 돼지고기, 와 진짜 아이디어 신박하지 않아요? 캠핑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 아이스박스에 고기 보관하다가 이리 뒹굴 저리 뒹굴 얼음팩 녹아가지고 그냥 퉁퉁 뿌는 고기팩들 한 번씩 경험들 있잖아요? 없다고요? 있었다 치고, 오늘은 캔 속의 돼지고기 이름하여 캔돈과 직접 만든 고추장을 이용해서 천만 원에 거래가 됐던 이 고추장찌개 레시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Here we go. 애호박 요즘 싸죠? 이분의 일 개 깍둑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주키니 호박 안 돼요? 인기 호박 안 돼요? 늙은 호박, 단호박 빼고 다 되고요. 감자 두 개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대파도 이 반대 정도 큼지막하게 어슷 썰어주세요. 양파는 중간 크기 한 개, 큰 양파는 이분의 일 개 준비해서 깍둑 썰어주시면 됩니다. 칼칼한 국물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이 기호에 맞게 잘라서 준비한 후에 이 웍용 후라이팬에 식용유 이분의 일 큰술 두르고 이 캔돈 삼겹살 이 삼백 그램을 모두 넣어서 한번 살짝 볶아주세요. 고기 겉면이 익어갈 때쯤 이 잘라두었던 감자를 넣어서 이 감자가 으스러지지 않도록 겉면을 잘 익혀줍니다. 고기의 겉면이 오십 퍼센트 정도 익었을 때 그냥 이대로 먹으면 안 됩니까? 안 됩니다. 고추장 두 큰술을 넣어서 타지 않게 썩듯이 잘 익혀준 뒤 멸치 육수, 다시마 육수 아니죠. 보리차 티백으로 우려낸 이 보리차물 칠백 밀리리터를 웍에 모두 넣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. 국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양파와 호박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큰술과 새우젓 한 큰술 위아래로 간을 맞춰 조절한 뒤 식당 맛은 미원 한 큰술을 넣고 백설탕을 아주 쬐끔 넣어서 고추장에 떫고 텁텁한 맛을 제거한 뒤 이 매운 고춧가루와 일반 고춧가루를 한 큰술씩 올려주고 준비된 느타리버섯과 썰어놓은 대파 그리고 고추를 올려주면 끝난 겁니다. 이게 뭐라고? 고추장찌개 요리도 아닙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캔돈 삼겹살 삼백 그램 반근입니다. 결코 적지 않은 양이고요. 두 캔 구매해서 이백 그램은 고추장찌개 준비하고 이 사백 그램은 구워 먹으면 끝. 아, 그리고 팔월 달에요. 이번 고추장찌개 레시피를 포함해서 백삼십 가지의 이 썰맨의 이 검증된 레시피 비법책이 발행됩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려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